생명력이 강해 장수채라고도 불리는 비름나물, 요즘이 한창 제철입니다. 맨 위 연한 잎 부분만 떼어내고 줄기는 버립니다. 데쳤을 때 물로 여러 번 헹구어내면 영양소가 많이 빠져나가기 때문에 샐러드로 먹을 수 있을 만큼 깨끗하게 헹구어줍니다. 녹색잎 채소를 데칠 때에는 소금을 넣는 거 다들 아시죠? 몬스터쿡은 야채를 데칠 때 정말 편합니다. 몬스터쿡을 그대로 들고 가서 찬물에 헹구어주면 끝입니다. 다른 채반이나 볼을 꺼낼 필요 없이 몬스터쿡 하나면 모든 게 다 해결됩니다. 양념은 된장, 고춧가루, 다진 마늘, 청양고추, 다진 파, 참기름, 참깨 조금 넣고 잘 버무려줍니다. 비름나물은 효능이 참 많습니다. 모든 사람에게 다 도움이 되지만 특히 여성에게 많은 도움을 주는 나물입니다. 제철에 비름나물 많이 먹고 건강해집시다.